서울 도심 한가운데 시간의 결을 간직한 길이 있습니다. 오늘은 안국역에서 북촌 한옥마을을 지나 경복궁까지 천천히 걸으며 오래된 서울의 숨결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한낮의 북촌길은 많이 여유롭고 평화롭게 보입니다. 조금 올라가니 한눈에 보기에도 눈길을 사로잡는 카페가 보입니다. 예쁜 아가씨가 흡사 모델처럼 워킹을 하고 있는 모습이 생동감을 줍니다. 북촌은 조선시대 양반들이 살던 한옥들이 밀집해 있던 동네입니다. 지금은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공간으로 수많은 예술가, 관광객, 그리고 일상을 사는 사람들이 함께 공존하고 있어요. 북촌문화센터. 이곳에서 북촌 지도를 무료로 받을 수 있고 역사와 건축에 대한 설명도 들을 수 있어요. 잠시 멈춰 천천히 둘러보는 것도 좋겠죠.
Where are you from?
안녕하세요.
Oh, can you speak Korea?
Huh?
Can you speak Korea?
No. That's all I know.
어, 예.
네, 감사합니다. 뭘
뭘 먹어? 배고파?
Where are you from?
The States, United States.
United States. 아, good. I like 미국. 미국 좋아요. United States, America very good. I like Trump.
이 한옥은 천구백이십일 년에 지어진 근대기 가옥으로 일제강점기 재무관이었던 민영기의 자택이었습니다. 오래된 나무 기둥과 기와 디귿자형 안채와 기역자형 사랑채가 어우러져 그 시절 서울 양반가의 전형을 보여주고 있죠. 센터 내부에는 북촌의 역사와 한옥 구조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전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도로 북촌 팔경을 안내받고 서울 한복판에서 시간여행을 시작할 수 있죠. 한옥의 대청마루에 앉아 바람을 느끼고 작은 정자에서는 전통차를 마시며 휴식을 취할 수도 있습니다. 공간 곳곳이 과거의 숨결로 가득합니다.
북촌문화센터는 단순한 전시관을 넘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전통문화 체험의 장이기도 합니다. 보자기 만들기, 전통놀이, 민화 그리기, 오미자차, 시음까지 서울에서 조선의 삶을 배울 수 있는 귀중한 공간입니다. 도심 한가운데 있지만 이곳에서는 속도를 늦추고 감각을 여는 일이 자연스럽습니다. 북촌의 시작점에서 만나는 이 문화센터는 서울이 얼마나 깊은 뿌리를 가진 도시인지를 조용히